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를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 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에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사랑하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주실 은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속담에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는 수단이나 방법은 어찌되었든 간에 목적만 이루면 된다는 뜻으로 과정보다는 결과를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말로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이 속담은 신앙적으로 볼 때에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어떤 것으로든지 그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은 결국 불신앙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신앙의 결과는 결국 심판과 고통인 것이죠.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의 경고 메시지를 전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아멘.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나팔을 네 입에 대라고 선포합니다. 여기서 나팔은 적군의 침략을 알리는 뿔나팔로 그들의 죄로 인하여 전쟁이 닥쳐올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 심판의 메시지를 받고 있는 것일까요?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고 그들이 지켜야 할 율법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는 속담처럼 자신들이 누구를 믿든지 무엇을 믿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그저 자신들이 잘 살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눈에 보이는 세속적인 수단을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십사 절은 이스라엘의 죄를 네 가지로 쭉 설명하고 있는데요. 먼저 그들의 첫 번째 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왕을 세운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왕은 사람에 의해 결정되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만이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입맛에 따라 왕과 지도자를 선택했습니다. 쿠데타와 반란을 통해 왕을 죽이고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을 세우며 통치권을 차지하는 죄를 반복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죄는 스스로 우상을 만들어 숭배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얻게 하신 은과 금으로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들이 자신을 지켜주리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겼는데요. 이는 애굽과 가나안, 이방 종교와 깊은 관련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만 올려드려야 할 영광을 다른 이방 신들 또 자신들이 만든 신과 나누며 혼합주의적인 신앙을 유지했던 것입니다. 또 세 번째 죄는 이스라엘이 하나님보다 강대국의 힘을 의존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방 민족들에게 둘러싸인 채 수많은 전쟁을 치러왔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이 아닌 눈에 보이는 세속적인 수단을 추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궁을 짓고 성벽을 견고하게 쌓았으며 다른 이방 나라들과 동맹을 맺어 전쟁 때에 군사적 도움을 받으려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죄는 이스라엘이 창조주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통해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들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고 율법을 이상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행동이 얼마나 하나님을 욕되게 하며 얼마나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는 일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자신들이 걷는 길이 축복과 형통의 길이 아니라 심판과 고통으로 가는 어리석은 길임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잘 살고 싶어 합니다. 이 땅에서 축복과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눈에 보이는 세속적인 방법을 더욱 추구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방법은 결코 현명한 방법, 옳은 방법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잘 살고 싶다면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누구보다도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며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모든 축복과 형통이 오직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성도님들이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세상이 줄 수 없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축복과 형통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어리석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향한 그 분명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삶입니다. 우리의 욕심으로 인하여 스스로 만든 우상이 있다면 깨끗이 제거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마음껏 얻어 누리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축복과 형통을 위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선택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이 땅에서의 축복과 형통을 위해 하나님이 아닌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을 선택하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축복과 형통을 허락하심을 기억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만복의 근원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나 실패 거듭해 다시 넘어져도 주 자비와 은혜로 날 안아주시네. 변함없는 주님의 빛 비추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내 삶의 소망을 주 뜻 구하며 나 자신을 버리고 주님을 찬양 변함없는 주님의 빛 비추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삶의 소망을 주 뜻 구하며 나 자신을 버리고 주님을 찬양 변함없는 주님의 빛 비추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내 맘과 영혼 모두 드리리. 성령의 불로 태우소서. 주님의 의로 날 감싸소서. 주를 더 사랑하도록 변함없는 주님의 빛 비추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내 맘의 소망이 주님을 찬양. 내 안에 중심이 주를 찬양. 나의 중심이 주를 주를 주님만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만.